집적 기능으로서 JOIN과 VIEW 명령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6장 제품 빅데이터 분석 도구의 두 번째 주제인, 두 번째 절인 SQL 자료 검색과 집적 도구의 두 번째 주제입니다. 이번 주제의 목표는 제품 빅데이터 분석의 자료 집적 도구로서 SQL의 JOIN과 VIEW 명령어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이제 검색과 집적이라는 것을 하나의 도구로 삼았는데요. 여기서 집적이라는 것은 테이블들이 상호 관계를 가지고 제품 개발 데이터베이스 내에 흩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흩어져 있는 테이블 안에는 정보들이 역시 같이 흩어져 있는데, 이러한 정보들을 모아서 필요한 검색을 하는 그런 기능을 우리가 집적 기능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제품 개발 데이터베이스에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개의 테이블을 이용해서 제품 자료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제품 자료 모델을 제안을 했었는데요. 정확하게 테이블 구조는 아니지만 클래스 구조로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클래스 구조는 테이블과 거의 매핑이 되니까 그런 클래스 형태의 테이블들이 제품 개발 데이터베이스에 흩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이 테이블들이 단순히 흩어져 있는 게 아니라 상호 연관관계를 가지고 흩어져 있으니까 그 연관관계를 이용해서 우리가 필요한 자료를 모아서 집적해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들의 종류 그리고 그 테이블 사이의 관계를 데이터베이스 스키마 또는 뭐 데이터베이스 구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품 빅데이터 분석을 위한 분석 자료를 모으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그 제품 개발 데이터베이스 안에 테이블 사이에 흩어져 있는 그러한 제품 자료를 모아서 우리가 분석에 필요한 형태로 변화를 시켜줘야겠죠. 그래서 그런 것을 모으는 자료를 흩어져 있는 테이블상에 흩어져 있는 제품 자료를 일관되게 모으는 그러한 기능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앞에서 다뤘던 아이템과 document, 많이 다뤘던 아이템과 document 사이의 관계를 가지고 어떻게 테이블 간의 관계를 이용해서 제품 자료를 모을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이템에서 아이템이라는 것은 이제 부품이나 그런 것들, 조립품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거였고요. document는 기술 문서, 뭐 CAD 모델이겠죠. 그런 것들을 이제 관리를 하는 것이었는데 우리가 CAD 모델은 그냥 혼자 따로 관리되는 게 아니라 아이템하고 연관돼서 관리되죠. 그래서 연관 객체라고 그랬고요. 이때 아이템하고 document에는 어떤 관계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 관계를 이용해서 우리가 자료들을 모을 예정인데요. 그 관계를 우리가 참조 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템은 제품 자료 모델 중에 아이템 객체를 살펴보면 되는데요. 그 아이템 객체를 살펴보면 아이템과 기술 문서 사이에 어떤 특정 아이템에 포함된 기술 문서다. 그러니까 이 document는 어떤 특정 아이템에 연관되어 있다. 그것을 서술하는 문서다라는 어떤 관계가 존재하고요. 그 부분이 바로 이제 참조 관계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참조 관계란 얘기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서 이제 사용하는 얘기고요. 그래서 이 참조형 관계는 어떻게 무엇으로 표현하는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아이템과 document 테이블의 참조 관계를 먼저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림에 보시면 이제 아이템 테이블이 보입니다. 그래서 아이템 테이블은 뭐 여러 가지 속성이 있지만 그 중에서 두 개의 중요한 속성을 아이템 테이블의 속성으로 만들었고요. 그래서 아이템 테이블의 속성에 OID라는 게 있고 그다음 아이템 넘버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특히 중요한 게 이제 OID라는 속성인데요. 우리가 이제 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테이블에는 키, 보통 뭐 주키 그렇게 primary key 그렇게 얘기도 하는데요. 하여간 이 키라는 속성은 어떤 거냐면 여기에 지금 두 개의 행이 있는데 이 테이블의 각 행의 값을 구별할 수 있는 속성, 그것을 우리가 키 속성이라고 부릅니다. 뭐 대표적인 게 우리 주민등록번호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모든 국민을 다 구별할 수 있도록 서로 다른 값들을 제공하죠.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템이란 테이블 안에 어떤 속성이 있는데, 특별한 속성인데 그 속성 중에 그 아이템의 모든 행들을 다 구별해 줄 수 있는 속성, 그 속성을 우리가 주키 또는 primary key 또는 뭐 키 속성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OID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OID에는 부품 번호가 들어있어서 각각의 행 하나하나의 부품마다 서로 다른 값을 이제 부여하게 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 주키를 알면 하나의 행을 딱 결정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결과적으로 이 주키는 이제 곧 설명드릴 참조 관계를 구현하는 아주 기본적인 요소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보면 document 그 객체, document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래서 document 테이블에도 역시 세 개의, document 테이블에 세 개의 속성이 있는데요. Object ID, doc number, doc name 이렇게 있습니다. 이 중에서 중요한 게 이제 object ID인데요. 이 object ID는 어떤 속성이냐면 속성인데요. 특별한 속성입니다. 어떤 속성이냐면 저쪽 아이템의 키 속성 값, OID죠. 그 값들을 이 속성의 값으로 가지는 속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어떤 속성 중에, 어떤 테이블의 속성 중에 다른 테이블의 키 속성 값을 속성 값으로 가지는 그 속성, 이것을 우리가 참조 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 document의 object ID라는 속성은 저 아이템의 OID에 있는 주키죠. primary key 속성 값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얘에서 13841이라고 하면 앞에 아이템에 가보면 아이템의 첫 번째 행에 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갑자기 document의 object ID를 뭐 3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왜냐면 3이라는 건 아이템에 OID 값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값을 입력할 경우에 이 데이터베이스는 이제 값 입력을 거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이제 이렇게 object ID 얘에서 OID 이런 것들을 우리가 참조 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에 이제 같은 값을 연결한다고 이게 점선으로 표현했는데 실질적으로 물리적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이렇게 참조 키 속성을 가지고 다른 테이블의 키 속성으로 연결을 하는 이런 이것을 이용한 관계, 이것을 우리가 참조 관계라고 합니다. 그럼 이 참조 관계를 이용하면 우리가 이제 하나의 테이블에 있는 값들이, 레코드 행들이 다른 테이블의 어떤 행하고 연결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예를 다시 한번 보면은요. document의 object ID 두 개의 행이 있는데 object ID가 둘 다 13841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건 어떤 뜻이냐면 그 아이템의 13841 첫 번째 HCSR501이라는 아이템에 이 두 개의 document가 다 연결이 돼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document 파일이 하나의 아이템 파일에 연결되어 있다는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아이템 파일과 document 파일 사이는 참조 관계가 있고 이 참조 관계를 이용해서 두 테이블 사이의 행들 간의 연결 관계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이제 정리를 한번 다시 하는 건데요. 그래서 거기 보면 이제 참조 관계는 테이블의 속성 중 참조 키 속성이 다른 테이블의 키 속성 값을 참조함으로써 구현한다. 이제 우리가 예에서 document의 object ID 값이 아이템의 OID 키 값을 가짐으로써, 참조함으로써 생성되는 어떤 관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Document 테이블의 object ID는 참조키, foreign key라고 합니다. 속성으로서 아이템 테이블의 주키, Key 속성인 OID 속성 값 중 하나를 자신의 값으로 가진다. 결과적으로 반대로 말하면 만약에 참조키 object ID 값이 아이템의 OID 값이 아니면 가질 수 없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Document 테이블의 두 행의 참조키 object ID 속성 값으로서 아이템 테이블의 키 속성 값인 13842를 가진다. 그럼으로써 이걸 이용해서 HCSR501 아이템 부품이 SCSR501 datasheet와 datasheet 2 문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참조 관계를 이용해서 어떤 하나의 아이템에 어떤 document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표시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테이블 구조, 뭐 데이터베이스 스키마를 가지고 테이블 사이의 참조 관계라는 것을 만들어냈으니까 이제 그것을 이용해서 뭔가 하는, 그것을 이용해서 검색을 하는 그러한 어떤 명령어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명령어가 바로 join 명령어입니다. SQL의 join 명령어는 상호 참조 관계를 가진 여러 테이블을 연결한 후 원하는 자료를 검색하는 select문의 일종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join이라는 것은 특별히 다른 명령어가 아니라 select문의 일종인데 단지 하나의 테이블이 아니라 여러 개의 테이블의 내용을 join, 그러니까 참조 관계로 묶은 다음에 거기서 앞에서 우리가 배운 select문을 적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join을 이용하면 제품 개발 데이터베이스의 내 객체들을 원하는 형태로 집적이 가능하다. 이때 조건에 따라 필요한 자료만 또 선택하면 된다. 즉 join이라는 걸 이용하면 join이 앞에서 여러 테이블을 이제 묶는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참조 관계를 이용해서 그 다음에 그 묶어놓은 테이블에다가 검색 조건을 이제 정해서 그 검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앞부분만 보면 바로 그것이 집적 기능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테이블은 제품 개발 데이터베이스 내의 테이블은 상호 관계를, 이런 참조 관계를 잘 생각을 해서 전부 다 연결을 시켜놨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join 명령어를 이용하면 제품 개발 데이터베이스 내에 어떠한 정보라도 연결해서 집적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집적된 테이블에다가, 가상의 테이블에다가 우리가 select문을 실행시켜서 원하는 정보를 찾아낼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방금 저희가 말씀드린 join 명령어를 아이템과 document 테이블에 한번 적용을 해볼 텐데요. 거기 보면 이제 select 명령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select 명령어가 있는데 이게 앞에서 배운 그 하나의 테이블에서 검색하는 단순한 select문에 비해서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from 다음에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select문에서 이제 대상 테이블이 정의가 되죠. 어떤 테이블에서 자료를 검색해라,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 여기 보면 이제 테이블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아이템 테이블하고 document 테이블, 그리고 그 두 테이블 사이에 join이란 걸로 이제 이렇게 묶어라, 그런 표시가 돼 있죠. 그래서 아이템하고 document 두 개, 복수의 테이블이 이렇게 from 다음에 나왔다는 게 차이가 나고요. 이런 복수의 테이블이 나오다 보니까 거기 이제 아이템 다음에 A라고 써 있고 document 다음에 B라고 써 있는데 이 각각의 테이블에서 속성 값이 같을 수도 있습니다. 속성 이름이. 그럴 경우에 이 구별이 안 되기 때문에 테이블 점 속성 이름 이런 식으로 구별합니다. 그걸 우리가 dot notation이라고 그러는데 그때 또 이제 테이블 이름이 길다 보면 그걸 다 쓰기가 어려우니까 별명, alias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아이템을 A라고 그러고 document를 B라고 한 다음에 아이템의 어떤 속성, 예를 들어서 아이템의 OID 속성은 a.oid, 위에 보시면 그 속성을 표시한 걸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from 뒤에 테이블이 여러 개 나오다 보니까 별명 alias를 붙여주고 그 다음에 dot notation을 붙여서 구별을 해준다. 그런 게 하나 차이가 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차이는 on이라는 게 있습니다. On. 그 on이라는 것은 where절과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on이라는 것 다음에는 우리가 참조 제약, 참조 관계를 따라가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서로 다른 테이블을 이렇게 join 해주는, 붙여주는 join 관계, 그런 join에 관계된 조건이 거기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join 조건은 A의 OID가 B의 Object ID랑 같다. 즉 키 A, 그러니까 아이템의 키와 B, document의 foreign key, 참조 키가 같다라는 것이 바로 join 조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on 다음에 join 조건이 온 게 기존의 select하고 다른 점이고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나머지 select문이 있고요. from 다음에 이제 뭐 테이블이 여러 개 오지만 그걸 하나로 묶어 놓은 거라고 볼 수 있고요. 다음에 where 다음에 그 묶어진 join된 테이블의 어떤 검색 조건, 이렇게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웠던 select 문을 그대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걸 다시 설명을 아래 해놨는데요. 기존 select 문과 차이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from 뒤에 join으로 연결된 대상 테이블이 여러 개 온다는 거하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여러 개의 테이블이 오다 보니까 테이블 간에 이제 같은 속성 이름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구별하기 위해서 별명을 쓰고 그 다음에 그 별명에 점을 찍어서 dot을 점을 찍어서 dot notation을 이용해서 우리가 속성들을 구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on절 다음에 참조 속성과 키 속성을 연결한 join 조건을 넣었다. 그게 이제 차이점이고요. 나머지 select from 그 다음에 where 조건, 요거는 앞에 우리가 다뤘던 select문, 하나의 테이블에서 select문하고 동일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림에 이제 아이템과 document 테이블을 join한 명령어가 있고요. 그거를 명령어를 실행시켰을 때 그 결과가 이 테이블 형태로 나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테이블의 참조키하고 주키 관계를 연결을 해서요. Object ID와 OID를 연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을 가상의 테이블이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두 개가 연결된 가상의 테이블이 만들어지고 거기에다가 다시 이제 조건을 검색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A의 OID가 13841이라는 그러한 아이템의 뭐 부품 번호인 것들의 그 결과를 join된 테이블상의 결과를 출력해라 하면 이렇게 출력이 되고요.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아이템에 어떤 특정 아이템에 연결되어 있는 document의 객체들의 정보를 우리가 연결해서 아이템과 연결해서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document가 이렇게 출력이 됐습니다. 데이터베이스 view라는 것은 방금 우리가 이 join을 했는데요. 이렇게 검색 결과를 하나의 테이블처럼 만들어 놓은, 가상의 테이블로 만들어 놓은 그러한 것을 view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view를 만들어 놓으면 우리가 항상 이런 예를 들어서 방금 보신 아이템하고 document가 연결된 것들을 굉장히 많이 쓰고 그 안에서 다양한 검색을 하게 되는데 그 연결하는 것 부분을 항상 다시 할 때마다 다시 재정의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걸 하나의 테이블처럼 가상의 테이블로 만들어 놔 버리면 그냥 join이 된 거고 그 테이블은 join이 된 결과가 그 테이블에 저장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거기에다가 그냥 SQL의 검색 조건만 정의해서 이렇게 검색을 하면 결과가 나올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죠. 또한 이 view는 이제 다른 view, 그러니까 view를 어떤 테이블, 저희가 그 테이블들은 이제 base 테이블이라고 그러는데요. base 테이블을 이용해서 view를 만들고 그 view를 이용해서 또 다른 view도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데이터베이스 view라고 그러고요. View를 만들어 놓으면 집적된, 그러니까 실제 테이블은 나눠져 있지만 그거를 집적된 상태로 하나의 가상의 테이블을 계속 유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료를 검색하는 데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view는 집적을 위해 작성한 select 명령어 결과를 어떤 가상의 테이블로 만들어 주는 거고요. 복잡한 join을 다시 계속해서 할 때마다 할 필요가 없어서 굉장히 편리하고요. 또한 이 view로 생성된 가상의 테이블은 그냥 테이블처럼 우리가 검색할 뿐만 아니라 다른 view를 위한 기반 테이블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역시 우리가 이제 아이템과 document join 예를 가지고 view를 만드는데요. 거기 보면 이제 아이템과 document 테이블을 join한 결과를 item_document view로 만드는 명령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굉장히 간단합니다. create view하고 view name, 그다음에 as를 쓴 다음에 그 다음에다 우리가 join 명령어를 그대로 써주면, 붙여주면 그 join 결과에 의해서 나온 자료들이 거기 새로 만들어진, 예를 들어 여기서는 item_document라는 테이블처럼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앞에서 한 것처럼 어떤 특정한 그 아이템의 document들을 검색할 때 다시 join 명령어를 처음부터 쓸 필요가 없이 여기 있는 item_document라는 테이블에 직접 그 조건, 검색 조건을 해서 조건으로 해서 검색을 하면 결과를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제의 질문은요, 제품 구성 관계를 표현하는 RUL과 아이템을 표현하는 아이템 객체 간 참조 관계를 설명하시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REL 객체하고 아이템 객체에는 참조 관계가 조금 특이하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REL 객체가 아이템 객체를 두 개의 참조 관계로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relating 관계인데요. 이 relating 관계는 이 구성 관계의 조립품으로서 아이템을 연결하는 거고요. 즉 아이템의 이제 키 속성, OID 속성을 연결을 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related라는 그 속성은 역시 참조 키인데요. 아이템의 primary key, OID를 참조하면서 얘는 이 구성 관계의 그 아이템이 하나의 부품이다, 구성 부품이다라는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템을 두 개를, 아이템과 REL 사이에는 두 개의 참조 관계가 있고요. 우리가 또 우리가 제안했던 제품 자료 모델의 또 다른 어떤 관계에 이런 두 개의 서로 다른 관계가 있는 어떤 참조 관계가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여러분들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그 설계 변경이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설계 변경에서 아이템으로 뭐 old 하면 설계 변경 전 아이템을 연결하는 거고요. new 하면 설계 변경 이후의 아이템을 연결하는 거죠. 이번 주제의 요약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제의 요약은 제품 빅데이터 분석에 필요한 자료를 준비하기 위하여 제품 개발 데이터베이스에 그 흩어져 있는 테이블에 들어있는 제품 자료를 직접 모을 수 있는 그러한 그러한 연산인 join을 설명을 드렸고요. 그런 join을 설명하기 전에 그런 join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 테이블 간에 어떤 참조 관계라는 게 있고 그 참조 관계는 키하고 참조 키를 가지고 우리가 구현할 수 있다. 그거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view라는 거, 데이터베이스 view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join 명령어, 그러니까 select의 join 명령어를 하나의 그 결과를 하나의 테이블, 가상의 테이블로 만들어서 쉽게 다음 검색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다는 것도 설명을 드렸습니다.